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문제 없는 척 있으면 안 됩니다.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 지난 이민생활 나는 바람에 나는 겨처럼 살지 않았나? 정신없이 분주하게 분주하게 살았는데 잡히는 게 없어요. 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공급을 받지 못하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바람직한 인간의 모습이 내가 그냥 이리저리 정신없이 분주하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온다면, 그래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걸 좀 아버지 마음으로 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내 삶에는 궁극적인 삶의 목표가 있나? 내 삶에 내 중심을 잡아주는 큰 돌 다섯 개가 있나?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 내 삶의 주도권은 누구에 있... 여러분이 너무너무 의지하고 있는 지팡이를 던지라 하는 건 하나님이 여러분을 혼란에 빠뜨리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들을 잘 키우고 딸을 잘 키우려고 애를 쓰는데 안 잡힙니다. 하나님, 내 아들을 주님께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교육의 주도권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 한번 주님 이름 세 번, 이게 그 막 저는 이런 상상을 해요. 어떤 길 잃은 아이가 저기 아빠를 발견하고 아빠, 아빠, 아빠 막 달려가는 그 모습을 저는 자주 상상하거든요. 우리 시간 주님 이름 세 번 부를 때, 하나님, 저는 고아가 아닙니다. 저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중심을 잡아주는 그 아버지 이름 부르며 저는 이 밤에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이름 세 번 큰 소리로 선포하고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까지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